시청자 여러분, 경악을 금치 못할 소식이 방금 전 미국 스포츠계를 뒤흔들었습니다. MLS 역사상 전례 없는, 그리고 미국 프로스포츠 전체를 통틀어도 찾아보기 힘든 금액 폭탄 선언이 터져 나온 것입니다. 바로 LAFC 구단주 존 토링턴 회장이 손흥민 선수만을 위한 특별 보너스 정책을 직접 발표한 것입니다. 발표 내용은 간단하면서도 충격적입니다. 플레이오프 기간 동안 손흥민 선수가 골을 넣을 때마다 팀의 승패와 관계없이 한 골당 무려 백만 달러의 보너스를 지급하겠다. 이 소식은 발표되자마자 미국 전역을 뒤흔들며 MLS 역사상 이런 일은 처음이야 라는 헤드라인을 장식했습니다. 다가오는 오스틴 에프씨와의 플레이오프 일 차전을 불과 며칠 앞두고 예 토링턴 회장은 이런 파격적인 선언을 했을까요? 단순한 쇼맨십일까요? 아니면 손흥민 선수의 초월적인 가치를 인정하는 치밀한 전략일까요? 오늘 이 시간에는 LAFC 회장이 숨긴 백만 달러 보너스 정책의 세 가지 핵심 전략과 이 선언이 손흥민 선수의 플레이오프 맹활약에 어떤 심리적 해방을 안겨줄지를 심층적으로 파헤치고, 더 나아가 이 정책이 미국 스포츠계에 던지는 미래적인 메시지까지 확장 분석해 보겠습니다. 토링턴 회장의 백만 달러 보너스 정책은 단순한 돈 잔치가 아니었습니다. 그의 뒤에는 손흥민 선수의 골 하나하나가 LAFC에 가져다주는 실질적인 가치를 냉정하게 계산한 치밀한 경영 전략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토링턴 회장이 백만 달러를 책정한 첫 번째 이유는 손흥민 선수의 골이 창출하는 경제적 가치가 이 금액을 훨씬 상회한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손흥민 영입 이후 LAFC 유니폼 판매량은 전 세계적으로 폭발적이었습니다. 토링턴 회장은 손흥민 유니폼 판매 수익만 연간 수천만 달러에 달한다고 밝혔습니다. MLS 사무국이 공식적으로 밝힌 바에 따르면 손흥민 합류 후 아시아 지역 유니폼 주문량이 이전 시즌 대비 오백 퍼센트 이상 급증했습니다. 이는 토링턴 회장에게 손흥민의 골이 움직이는 금융자산임을 입증한 결정적인 데이터였습니다. 이름만 대면 알만한 글로벌 기업들이 대형 스폰서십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손흥민 효과로 인해 체결된 아시아 기업과의 삼 년 계약 규모는 약 일억 달러를 넘어섰으며 이 역시 손흥민 선수의 아시아 시장 개척 능력 덕분이었습니다. 브랜드 가치 급상승. 손흥민의 골은 단순한 승점을 넘어 엘에이에프씨라는 브랜드의 글로벌 인지도, 팬 충성도, 미디어 노출이라는 수백만 달러 이상의 무형적 가치를 창출했습니다. 특히 지난번 전 직원 오십 퍼센트 급여 인상 소식이 전 세계의 미담으로 퍼지면서 엘에이에프씨는 가장 인간적인 클럽이라는 명성까지 얻었는데 이 모든 선순환의 중심에 손흥민의 골과 리더십이 있었습니다.
토링턴 회장은 이 모든 것을 종합하여 손흥민의 골 하나는 단순한 득점이 아니라 수백만 달러의 브랜드 가치를 만드는 비즈니스 기회라고 결론지었습니다. LAFC 입장에서는 투자 대비 수익률이 확실한 가장 안전한 투자였던 셈입니다. 많은 이들이 궁금해했던 질문, 예 팀의 승패와 관계없이 보너스를 주나? 에 대한 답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토링턴 회장은 우리는 최종 결과가 아닌 확실성에 투자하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의 시각에서 손흥민 선수가 페널티 박스 근처에서 결정적인 기회를 잡는 순간은 거의 골이나 마찬가지이며 그만큼 그의 골 결정력을 절대적으로 신뢰한다는 뜻이었습니다. 그는 손흥민에게는 만약이라는 단어가 존재하지 않는다. 그는 확실히 골을 넣는 선수라고 극찬하며 절대적인 신뢰를 표현했습니다. 플레이오프 같은 단기 토너먼트에서 선수들은 승패라는 초월적인 압박감을 느낍니다. 만약 팀이 이겨야만 보너스를 받는다면 손흥민 선수는 개인의 득점 외에도 팀 승리라는 더 큰 부담을 짊어져야 합니다. 토링턴 회장은 이 부담을 완전히 제거하고 다른 건 신경 쓰지 말고 내가 가장 잘하는 것, 즉 골 넣는 행위 자체에만 온전히 집중하라는 명확한 메시지를 전달한 것입니다. 이 심리적 해방은 손흥민 선수가 최고의 퍼포먼스를 발휘할 수 있는 완벽한 환경을 조성합니다. 이는 심리학자들이 말하는 내적 동기부여를 극대화하는 전략으로 외부의 보상보다 선수의 강점에 대한 인정을 통해 최고의 결과를 끌어내려는 고도의 심리 전략이었습니다. 백만 달러 보너스 정책이 미국 전역을 감동시킨 결정적인 세 번째 이유는 토링턴 회장이 손흥민 선수의 헌금 같은 인성을 공개적으로 언급하며 돈 이상의 가치를 선언했기 때문입니다. 토링턴 회장은 인터뷰에서 미소를 띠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저는 소니를 잘 압니다. 그가 그 돈을 받으면 어떻게 할지도 알아요. 아마 단 일 달러도 자기 자신을 위해 쓰지 않을 겁니다. 동료들, 스태프들과 나누거나 아니면 라나 한국의 자선단체에 기부하겠죠. 그게 바로 손흥민이라는 사람입니다. 구단주는 손흥민 선수가 이 보너스를 라커룸 내 리더십을 발휘하고 팀의 단결력을 높이는 도구로 사용할 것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금전적 보상이 아닌 손흥민의 선한 영향력을 구단 차원에서 공식적으로 지지하고 증폭시켜 주려는 고도의 팀 문화 설계 전략이었습니다. 이는 손흥민 리더십, 클래스가 다르다고 극찬했던 요리스의 인터뷰와도 일맥상통하는 부분으로 LAFC는 손흥민이라는 인격적 거울을 통해 팀 전체의 수준을 끌어올리려 했습니다.
과연 그는 오스틴 에프씨를 상대로 백만 달러의 골을 터뜨리며 MLS 플레이오프 역사를 새로 쓸 수 있을까요? 이 모든 것이 현실이 되는 오스틴 에프씨와의 일 차전, 여러분의 뜨거운 응원과 최종 스코어 예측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저는 다음 영상에서 경기의 생생한 결과와 손흥민 선수의 맹활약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